햄하고 맛살은 어, 티슈로 한번 살짝 눌러서 프라이팬에 들기름에다가 살짝 지져줘야 돼요. 그래야 그 잡내가 없어지고 비린내가 안, 나, 안 나고요. 계란은 지단은 최대한 얇게 얇게 썰어서 이렇게, 이렇게 채를 썰어서 놔야 식감이 먹을 때 좋고요. 오뎅은 그냥 올리고당하고 간장하고 원래 식용유, 식용유를 넣으면 더 반질반질한데요. 건강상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전 들기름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팔팔 끓을 때 오뎅을 넣고 이렇게 뒤적거려 주면요. 그렇게 예, 불지가 않아요. 예, 소금물에 한 삼십 초 데쳐서 예, 면보에다 꼭 짜서 들기름하고 소금하고 그냥 깨만 넣고 그냥 무쳤어요. 그리고 오늘은 단무지 대신으로 요 묵은지를 꼭 빨아서 담갔다가 어, 요거를 면보에다 꼭 짜가지고 아주 맛이 식감이 좋아요. 짜잔!